할렐루야. 새벽 기도에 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읽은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 되게 하는 십자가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어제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성도 간의 분쟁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당파 싸움이 있었고 성도 간의 분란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나름의 진단을 하였고 그 진단을 통한 원인을 밝혀내었으며 그 원인을 이제 처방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결국 마귀에게 틈을 보여서 성도 간의 당을 짓게 되었고 거기에는 기독교 진리와 동시에 유대의 전통을 지키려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 그런 무리들이 있었으며 교회 안에 헬라의 철학을 가지고 들어와서 세상의 지혜를 우선시하려는 사람들이 있었고 또 자기들만이 진정한 사도권의 계승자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바울의 이러한 진단은 정확했고 이에 대한 처방, 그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였습니다. 바울은 십자가만이 이제 나누어져 있는 우리를 다시 하나 되게 하는 힘이 된다, 그것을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좀 자세히 살펴보려면 어 이제 복음서 후반부를 우리가 살펴 펼쳐보고 살펴봐야 되지만 그가 지신 십자가가 무엇인지, 그 십자가에 담겨있는 함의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생각해 보려면 꼭 우리는 이 고린도전서 일 장 후반부를 펼쳐서 읽어봐야 할 정도로 오늘 이 본문은 매우 중요합니다. 흩어져 있는, 문제가 있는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처방전이기 때문이지요. 십자가를 묵상하는 고린, 어, 이 고난주간의 단골 본문 중 하나가 바로 이 고린도전서 일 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편지 속에 십자가가 무엇이라고 나타나 있는가, 저는 오늘 두 가지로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십자가란 성도를 하나 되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십자가는 단순한 두 개의 나무 짝대기가 아니고 우리의 귀걸이나 우리의 목걸이처럼 십자가 장신구를 하고 다니는 그런 정도의 의미가 아니죠.
건물 첨탑 꼭대기에 멋지게 세워 놓았다고 해서 그곳이 다 교회가 되게 하는 어떤 신비한 능력을 갖고 있는 그런 물건도 아닙니다. 십자가는 로마 시대의 잔인한 사형틀이었지만 그 십자가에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못 박혀 죽으심으로 그 십자가는 죄를 사하는 구속의 능력 그 자체, 구속의 능력을 대표하는 기독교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믿으십니까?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을 보면 이런 말씀 기록되어 있죠. 나무에 달린 자마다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이다. 그러니 나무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다라고 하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누군가의 눈에는 거리끼는 것, 저주로 보이는 것, 미련해 보이는 것, 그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본문 이십삼 절에도 보면 이 십자가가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었다, 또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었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피하려고 마음만 먹으셨다면 얼마든지 십자가는 지지 않으실 수도 있었습니다. 자신을 두고 스스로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이러한 주장들을 철회하시기만 하셨다면 십자가를 지지 않으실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은 저주의 자리임과 동시에 회복의 자리였고 속량의 자리였고 구속의 자리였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그 십자가의 그 자리를 내 자리라고 생각하고 그 자리를 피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저주의 자리에서 계획하셨던, 태초부터 계획하셨던 구속의 모든 대업을 다 완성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채 하셨던 일곱, 일곱 마디의 말씀을 일명 가상칠언이라고 합니다. 그 십자가 위에서 하셨던 일곱 마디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 마지막 말씀이 내 영혼을 아버지께 부탁하니 하나이다라고 하는 말씀이셨고, 그 바로 앞 여섯 번째 말씀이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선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무엇을 다 이루신 것일까요? 구속을 다 이루셨다라는 의미입니다. 태초부터 작정하신 십자가 안에서 아담의 허리 가운데 있었던 그 모든 인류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데 그 구원의 일을 완성하셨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선언하셨다는 것이죠. 이 테텔레스타이라고 하는 단어는 상업적인 말로 주로 물건을 사고 파는 상거래 때 하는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이 테텔레스타이는 빚을 내가 다 갚았다, 완불했다, 이제 그 빚으로부터 자유하다라고 하는 것을 선언하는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의 구주로 믿으면 우리 안에 있는 지금까지 지어왔던 모든 죄와 지금 짓는 모든 죄, 그리고 내 인생 가운데 앞으로 지어갈 모든 죄를 일시에 단번에 해결하신 그 예수님을 만나고 그 죄의 문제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혹시 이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시는 분이 혹시 계신다면 여러분들 마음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정말 여러분들 마음에 오늘 이 새벽에 새겨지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도가 서로 당을 짓고 싸우고 다투고 분란과 분쟁을 거듭하게 되는 것은 단순히 의견이 맞지 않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 속에 죄를 다스리는 마귀의 역사가 있기 때문입니다. 마귀는 성도의 영적인 틈을 비집고 들어와서 죄를 통해 역사합니다. 그래서 교회를 무너뜨리는 것이죠. 이것이 마귀의 목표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고린도 교회는 매우 큰 위기를 만났고 바울은 다시 십자가를 붙잡으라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죄로부터의 자유함을 선언하는 십자가를 다시 붙드는 것만이 갈라져 있는 틈을 보이고 있는 우리가 다시 하나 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그렇게 바울은 처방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바울의 처방 그 내용, 그 십자가는 성도를 하나 되게 하는 하나님의 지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본문 이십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아멘, 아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인류 역사상 최고의 설교자로, 설교자로 손꼽히는 마틴 로이드 존스라고 하는 목사님은 그의 책 십자가라고 하는 책에서 어떻게 십자가가 하나님의 지혜가 될 수 있는가? 십자가와 하나님의 지혜, 지혜는 어떤 명철함, 어떤 똑똑함, 어떤 총명함 아닙니까? 십자가가 어떻게 하나님의 지혜가 될 수 있는가 하는 것을 논증하면서 다음과 같이 어, 이야기를 합니다. 십자가만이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만나는 장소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 있는 것이 가능한 일이겠습니까?
하나님의 공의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율법, 엄격한 기준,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관대함, 자비, 죄인을 향해 주시는 두 번째 기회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하는 것, 공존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기준에 합당하지 않은 자에게 지옥을 선언하고, 하나님의 사랑은 죄인을 기다리시고 다시 기회를 주셔서 천국으로 이끄시는 끊을 수 없는 헤세드, 자기 백성을 향한 영원 무궁한 사랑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공의와 사랑은 함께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어긴 범법자는 죽어야 하고 지옥에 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천국 문이 닫히면 그 누구라도 뚫고 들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죄인으로 하여금 회개하게 만들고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엎드려 간구할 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두 번째 기회, 자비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어디서 만났다고요? 어디서 만났다고요? 십자가에서 만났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 누구라도 감히 예측하거나 상상할 수 없었던 이 십자가 사건은 태초부터 계획되어 있었던 하나님의 작정이었고, 실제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일이 다 이루어졌으며, 지금도 그 십자가의 영향력을 통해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통치하고 다스리고 계시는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지혜, 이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어떻게 십자가가 하나님의 지혜가 아닐 수 있느냐고 도리어 우리에게 반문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편지를 쓸 당시 고린도 교회 안에는 세상의 지혜가 물밀듯이 밀려 들어왔습니다. 인간의 지혜, 사람의 지혜가 밀려 들어왔습니다. 헬라에는 인간의 지혜를 대표하는 쟁쟁한 철학자들이 참 많지 않았습니까? 오늘날에도 그들의 지혜를 탐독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인간의 지혜와 하나님의 지혜를 비교 대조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십자가를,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아무리 추종하고 떠받들고 있는 인간의 지혜가 영원 전부터 계획된 십자가 속에 담긴 하나님의 지혜와 어찌 비교가 가능하겠느냐라고 질문하고 있는 것이죠.
촛불의 빛은 전구의 빛이 등장함과 동시에 그 빛의 힘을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전구의 빛은 형광등의 빛이 나타나면서 그 힘을 다 잃게 되는 것이죠. 또 형광등의 빛은 태양의 빛이 등장할 때 그 모든 효력을 잃게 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태양의 빛이, 태양이 떴는데 형광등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사람의 지혜가 아무리 탁월하고 빛나는 지혜라 할지라도 십자가 속에 나타난 태양의 빛과 같은 이 하나님의 지혜가 등장했다면 그 모든 인간의 광력을 다 잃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람의 지혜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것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 앞에 모든 것이 하나가 된다라고 하는 의미인 것이죠. 고린도 교회 안에 태양빛이 필요하다고 조언하고 있는 이 바울의 말을 우리 역시 귀 기울여 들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마지막 이십오 절에 바울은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하나님께 있어서 어리석음, 약하심 이러한 단어가 어울리는 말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하나님의 어리석음, 하나님의 약하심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이유는 너희가 그토록 추종하고 따르고 있는 그 인간의 지혜가 하나님의 지혜 앞에 아무것도 아니다. 십자가 안에서 하나 되라 조언하고 있는 이 바울의 말, 우리가 귀 기울여 듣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자 하나님의 지혜인 이 십자가를 다시 굳게 붙들어 정말 마귀에게 틈을 보이지 못하게 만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임을 우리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형언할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과 그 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전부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하나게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나아가 건강한 우리 교회 든든하게 세워가는 주의 복된 권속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여러분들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또 주신 말씀 기억하며 두 손을 높이 들고 주의 이름 한번 크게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다 자유로 돌아갑니다. 주여!